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cc도지코인, 커뮤니티 도지코인 중간 평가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본 영상을 시작을 하기 전에 먼저 당부의 말씀을 빠르게 전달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커뮤니티 도지코인을 구매하라라고 말씀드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그저 금기쁨이 이 밈코인에 대한 커뮤니티 도지코인이죠. 바라보고 있는 점, 거기에 따른 생각, 그리고 소액 투자가 들어가고 있어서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고 어떤 이슈들이 발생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시청자 여러분한테 같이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공유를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도 너무 한 가지 어떤 소재 있잖아요. 뭐 무료 코인이라든지 무료 채굴 이런 것들만 바라보지 마시고 좀 더 다른 각도의 생각들도 한번 확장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저희 영상이 기여가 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영상을 계속 준비를 해드리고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자, 불과 얼마 전에 금기쁨 채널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맨 위에 올려둘게요. 보시면 현재 시간 기준으로 약 이틀 전에 밈코인이라고 해서 커뮤니티 도지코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때 제가 이 CC 도지코인을 이제 좀 괜찮게 호기심 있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호기심은 현재도 현재 진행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당시에 물론 이제 소액 투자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나서 이제 몇 시간 지난 후, 커뮤니티 도지코인을 추가 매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간간히 이제 여러분한테 22시간 전에도 소식을 드렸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았던 부분이었고요. 자, 그러면 이것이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좀 많이 그래도 상승이 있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네, 여기 있네요. 네, CC 도지코인. 자, 24시간 기준으로 46.2%, 네, 꽤나 조금 좋은 실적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근데 저희 이전 영상을 보면 금기쁨은 올라가든 내리든 상관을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어차피 저는 이 커뮤니티 도지코인에 대해서 중장기 프로젝트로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차트에 보여지지 않는 미래 시점에 대한 차트에서 제가 생각하고자 하는 목표 금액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뭐 올라가서 달성하는 거면은 뭐 마음의 안정은 있겠지만 그런 걸 원하지도 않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은 더 위험할 수가 있죠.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해서 최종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목표치에 어느 정도 달성만 해준다면 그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왜 오르고 내리고 가면서 가는 게 좋겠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다 설명드리면 괜히 시청하시는데 부담되고 그리고 또 복잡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패스를 하고요. 이 CC 커뮤니티 도지코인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거래가 일어났을 때, transaction이 일어났을 때마다 일정 부분에 대해서 분배를 받습니다. 즉 내가 만약에 100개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100개가 그저 정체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101개, 102, 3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증가가 된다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계속 가파른 요동이 금기쁨한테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시간 기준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하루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max로 한번 해보겠고요. 자, 금기쁨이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한 이 시점 이 CC 도지코인의 덱스 거래소에 이제 새로 생겼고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대략적으로 살펴봐야 됩니다. 워낙에 실시간으로 등폭락이 워낙 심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대충 잡아서 일단 확인했어야 되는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물론 호기심이 있지만은 너무 큰 금액이 들어가기에는 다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생각했었고, 그래서 이때 1차 매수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한 이쯤 정도의 2차 매수, 그 다음에 오히려 올랐을 때 그때 3차 매수를 하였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보면은 매수하고 구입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히려 올랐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더 괜찮게 생각했던 이유는 떨어졌을 때는 브레이크 없이 그냥 미끄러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물론 남들에 비해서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은 갖지만 어디까지 미끄러질지는 모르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인기 더 많은 이제 뭐 이렇게 거래량이 있거나 거기에 동반해서 오히려 이제 크게 치고 올라갔을 때 그때 이제 매집을 하는 편이 수량은 덜 갖고 가지만 오히려 저는 그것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것은 정답은 없고 개인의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저께 방송에서는 제가 한 이쯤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뭐 계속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생각하지 않겠다. 다만 뭐 어느 정도 조정이 있는 후에 아주 크게 아주 힘차게 치솟아 올랐을 때 그때 4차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어저께 이 영상을 말씀을 드린 이 현재 시점, 크게 올라가기 전 시점에서 한 저녁쯤에 느낌이 이제 조만간 4차 매수가 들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저께 제가 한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업비트에서 트론을 구매하고 지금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업비트 같은 경우는 24시간이 지나야지만이, 즉 어제 10시에서 11시 사이라면은 오늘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바이낸스 거래소로 보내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저희 이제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옮긴 후에 다시 한번 추가 매집을 할 수가 있는데, 무조건 치솟았다고 해서 갈 수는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한 번의 조정은 필요합니다. 무조건 올라가서 좋은 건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그 자체가 더 리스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 번 더 어떻게 되든 간에 뭐 나중에 뭐 더 내려가서 더 이거 이 현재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산다 하더라도 조정은 필수입니다. 저한테는요. 그래서 일단은 시드는 소액만 더 충전한 다음에 그 4차 매집은 아마 금주 아니면은 다음 주 초에 4차 매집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에 따라서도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하고 공유를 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기존에 이제 구매한 CC 도지코인을 갖고 지금 농장 개념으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하단에 금기쁨이 갖고 있는 CC 도지코인의 또 다른 보유량이 있고요. 이것은 이제 계속 늘어납니다. 자, 정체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거래가 일어났을 때, transaction이 일어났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보유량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분배를 받습니다. 지금 한 7,000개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시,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네, 7,300개 정도가 지갑에 따로 있고요. 그리고 브라우저로 넘어가 보면 여기가 바로 이제 CC 도지코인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보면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기쁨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과 어제 영상이 있죠. 지금 한 120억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총 들어간 돈은 뭐 100원 단위 이런 것들은 다 빼고 약 99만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 위에 보면은 지금 액션이 발생됐죠. 계속 올라가죠. 내 원금에 대한 이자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14일간 락이 걸리는 거고요. 지금은 12일 이제 10시간 정도 남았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 한 하루 반 정도 지났고요. 현재 수확했던 양은 약 한 4억 2천 개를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기준으로 어제 1일별로 현재 가격이 만약에 정지가 되어 있을 때 어제 이렇게 올라가기 전이었죠. 올라가기 직전에 만약에 정지가 되어 있는 가격으로만 친다면 계산하면 하루 이자가 제가 얼마냐라고 했을 때 99만원이 들어간 상태에서 21,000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가격이 조금 올라갔던 부분이 있어서 지금은 3만원이 넘는 상황이고요. 어제 기준으로 21,000원이라 하더라도 21,000원 이상이 될 수밖에 없던 거는 지금 다시 한번 연결된 화면에서 아주 쉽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고요. 자, 둘 중 하나입니다. 지금 이제 4억 2천 개가 넘어갔죠. 자, 이 이자율을 저희 개인 지갑에 넘겼을 때 그 개인 지갑에는 이 4억 2천 개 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transaction이 발생할 때마다 이 4억 2천 개에 대한 이제 그 분배를 또 받는 거기 때문에 멈춰져 있지 않고 수량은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이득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4억 2천 개를 다시 아래에 있는 원금에 추가로 deposit을 하게 되면 더 많이 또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즉 복리가 이 원금의 규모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1일 복리로 할 수도 있고요. 금기쁨 같은 경우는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12시로 다시 재복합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하루에 21,000원이라 하더라도 당연히 그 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오늘은 이제 1일별로 3만원이 넘었지만 저는 이제 12시간 자체로 재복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차피 더 추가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 무조건 장밋빛으로만 볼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많은 이자 혜택이 있는 것은 수량적인 관점에서는 좋을 수는 있지만, 만약에 제가 이 밈코인 CC 도지코인을 개당 100원에 샀다라고 한다면 그 가격이 유지되거나 올랐을 때는 더 레버리지 효과로 올라가게 됐을 때는 더 수익의 극대화가 될 수 있지만 반대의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100원짜리가 30원이 되고 10원이 되고 5원이 된다면 결국에 수량적인 관점은 늘어나는 것은 사실이지만 현금적인 가치에 대해서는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검토를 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영상을 끝내기 전에 이제 airdrop을 참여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금기쁨 airdrop을 참여하지 않았고요. airdrop 참여하신 분들은 제가 그 영상에도 이 사이트 주소란지 대부분의 것들을 남겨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본인이 직접 텔레그램 채널을 이동 후 그 화면을 몇 번 스크롤해서 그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입에다가 그 수저까지 떠서 이렇게 밥을 드린다는 것은 사실 저한테도 시간적 낭비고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밥그릇은 스스로 챙겨 가시기 바라겠고요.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해봐야지 남에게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영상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뭐 정말 뭐 기본적인 것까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웬만하면 눈높이에 맞춰서 영상을 공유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서치하면은 어려운 부분들 바로 나오는 건데 그걸 왜 나한테까지 계속 물어볼까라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그래서 차후에는 이 사이트 그 콘텐츠에 따라 제가 이제 프리미엄으로 이제 생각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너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길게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프리미엄 영상을 만약 제가 뭐 생각을 하게 되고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관심이 있고 거기에 베네핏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만 들어오셔서 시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제가 별개로 그냥 지금처럼 제공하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